네, 이번에는 희곡을 분석하는 방법 중에 이제 장애와 갈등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어, 장애물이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등장인물이 어떤 원하는 것에 대한 저항으로 이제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제 방해 요소예요. 그래서 희곡의 굉장한 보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장애물이 없으면 어, 그쵸. 드라마라고 하기 어렵겠죠. 네, 그래서 이러한 갈등은 어떤 인물의 욕구와 그 욕구를 이제 방해하는 것 사이에서 일어나는 게 이제 갈등이라는 건데요. 예를 들면, 어, 삼 막 삼 장에서 햄릿이 왕을 죽일 수 있는 이제 기회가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 왜 바로 왕을 찌르지 않았을까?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논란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여기 이제 어, 제가 대사를 가져왔는데 어, 기도하고 있을 때 죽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쵸. 천당에 가도록 만들어주는 건데 그럼 이게 과연 복수일까? 어, 막 햄릿이 자기 안에서 갈등을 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지금 생각했을 때는 천당이고 뭐 지옥이고 모르겠고, 그쵸? 복수를 하려면 여기서 팍 바로 어, 죽여야 된다라는 건데, 당시 햄릿은, 그쵸? 기도하고 있을 때 죽으면 천당에 가는 건데 지금 구천을 떠돌고 있는 아버지를 만나고 왔잖아요. 근데 아버지를 위해서 복수를 했는데 그 사람이 천당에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과연 어, 복수일까? 여기에는 굉장히 깊은 고민이 들어갈 수 있죠. 사실 여기서 햄릿이 이제 바로 죽이지 못했다는 이유로 햄릿의 성격이 굉장히 우유부단하고 어, 현대에 와서는 이제 결정장애, 그쵸? 어, 햄릿 증후군 이런 판정까지 받으면서 <laughs> 좀 억울한 면이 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햄릿처럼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 있을 때 어, 아버지를 위한 진정한 복수를 위해서 그를 죽이는 게 맞나요? 아니면 햄릿처럼 어, 기도를 하고 있을 때는 일단, 그쵸? 벗어나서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죽이는 게 진정한 복수일까요? 네. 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세익스피어는 이제 한번 왕의 목숨을 살려주고 오히려 이제 햄릿이, 그쵸? 더 불리한 처지로 어, 몰아넣어서 그걸 끝내지 않고 더 복잡한 국면, 국면으로 이제 접어들도록 만들게 된다는 건데요. 그쵸? 여기에서 햄릿에게 장애물은 뭐가 될까요?
그쵸. 왕이 기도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고 왕의 입장에서의 장애물은 또 뭐가 될까요? 그렇죠. 햄릿이 어, 이제 진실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 이 왕 입장에서는, 그쵸, 햄릿을 죽일 마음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없, 없었는데, 그쵸, 옆에 두고 잘 관찰하고 살펴보려고 했는데 이제는 진실을 안 햄릿을 살려둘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왕한테는 이제 새로운 목표로 햄릿을 죽이는 것으로 이제 발전하게 되고 이 나라를, 그쵸, 떠나도록 만들게 되는 거죠. 어렵지 않으시죠? 그래서 갈등을 어떻게 설정하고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이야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관객이 스토리에 빨리 참여할 수 있도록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조금 미리 알려주거나 혹은 조심스럽게 이제 예시를 하는 방식으로 어, 스토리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특히 거기에서 갈등은 어떤 생존 게임의 즐거움을 선사한다거나 주인공이 무엇인가를 간절히 원할 때, 그쵸? 이제 이를 방해하는 어떤 적이 있어야 극적인 긴장감이 유발되고 여기에서 어떤 즐거움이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갈등을 만들어내는 이제 방법이 있는데 크게 갈등은 내적인 갈등과 이제 외적인 갈등으로 이제 구분해 볼 수 있다. 그래서 내적인 갈등이라는 거는 자기 자신에서 안에 일어나는 자기 자신과의 어떤 대립인 거죠. 그 다음에 외적 갈등은 어, 누군가 다른 사람과 내가 대립한다거나 혹은 초개인적 갈등이라 그래서 국가 권력과의 싸운다거나 어떤 대자연과, 그쵸? 혹은 초자연적인 힘과의 어떤 대립을 어, 초개인적인 갈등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잘 만들어진 극은 어떤 특정 하나의 갈등만을 해결하면서 가는 것보다는 내적인 갈등과 외적인 갈등들이 동시에 어, 만들어지고 해결되면서 어, 해결, 어, 해결될 때 훨씬 잘 만들어진 극이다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햄릿의 경우에, 같은 경우에는, 그쵸? 자기 자신의 어떤 삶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거 관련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고 그 대표적인 게, 그죠? 살아있느냐, 어, 살아있지만 죽어있느냐, 혹은 사느냐, <laughs> 죽느냐, 그쵸? 이거와 관련해서의 내적 갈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 또 이것만 있으면 재미가 없지만 실제로 왕과의 대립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어머니하고의 어떤 대립도 있잖아요. 뭐 그것만이 아니라 왕이 보낸 어떤 염탐꾼 친구들도 있고 실제로는 사랑하는 여인과와 관련해서도 얼마나 그 내적인 갈등이 심했겠어요. 그쵸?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세익스피어의 이제 희곡들이 잘 만들어진 극이고 성격 희곡이라고 이제 하는 이유가 이렇게 개별 인물들이 자신의 어떤 내적 갈등을 어, 해결하면서 동시에 어, 여러 가지 외적 갈등도 함께 해결하는 이제 이러한 과정 속에서 굉장히 재미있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담게 되는 거 아닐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잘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도, 그쵸? 굉장히 사소한 말다툼이나 어떤 연인들의 사랑 싸움, 뭐 부모와의 갈등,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뭐 학교의 선후배 갈등, 그쵸? 일상에서 온갖 종류의 갈등들을 겪으면서 살아가는데 이러한 갈등이 왜 생길까요? 그래서 각자 입장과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이제 생기는 거고, 그쵸? 심지어는 혼자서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자아가 여러 명이지 않나요? 네. <laughs> 그쵸? 그래서 자기 자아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 대립이 되는, 이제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는 주인공이 자신의 어떤 장애를 극복하려고 하는 강한 의지를 보여줄 때 훨씬 더 드라마틱한, 그죠? 그런 드라마가 형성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내적 갈등과 어떤 외적 갈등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서 갈등을 만들어 보는 방법인데요. 어, 여러분을 대상으로 해서 이 갈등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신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쵸? 어, 어떤 갈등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나하고 상대, 누군가 상대가 있는, 이제 이런 내가 있는 거고, 또 사회와 대항하는 이제 나가 있는데요. 그쵸? 여러 가지 법과 어떤 우리가 자유를 위해서, 그쵸? 내 한 몸을 희생하는 경우도 있었고, 실제로 지금도 어떤 법을 만들거나 철폐하거나, 어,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쵸? 어떤 대항하는 내가 있을 수 있고, 또 이 외에도 또, 그쵸? 어떤 우주나 자연적인 힘, 특히 요즘은 이제 환경이라던가, 그쵸? 어떤 코로나, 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것들과 대항하는 나와의 어떤 갈등들이 있고, 그래서 실제로 어, 여기 있는 것처럼 동기가 분명하면 할수록 재미있다라는 거고, 장애물이 피할 수 없으면 없을수록 사실은 더, 그쵸? 좋은 희곡이라는 거고요.
지배적인 어떤 갈등이 있고 순간순간 그런 것들을 해결해 가거나 만들어지는 갈등이 개입된다라는 거죠. 햄릿 같은 경우에는 지배적인 갈등은 뭐예요? 아버지를 위한 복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되지만 그 순간순간, 그쵸? 어, 일어나는 여러 가지 종류의 갈등이 개입된다. 이런 거가 있는데요. 때론 너무 많은 갈등의 요소들이 나와서 가끔 본질을 흐리게 한다라거나, 그쵸? 뭐, 재미없어진다거나, 뭐, 여러 가지 흔히 볼 수 있는 어, 일들이 있는데요. 실제로는 어느 것이 더 적절하고, 그쵸? 어디까지인지, 이건 굉장히 어려, 어렵다는 거죠. 네. <laughs> 이렇게 갈등을, 갈등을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 자신한테 대입해서 여러분 인생을 한번 드라마틱하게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 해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니까 나는 어떤 동기가 분명한지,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그리고 동시에 어떤 갈등을 겪고 있는지 조금 객관적으로 어, 새로운 균형을 어, 찾아야, 어떤 균형을 나는 찾아야 하는지 이런 것들이 보이실 수도 있어요. 이건 뭐 과제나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의 삶을, 그쵸, 조금 객관적으로 한번 바라보면서 나에게 일어나는 어떤 내가 원하는, 그쵸, 지금의 나의 균형 상태는 어떤지, 그래서 나에겐 어떤 장애물이 어, 있어서 그러한 장애물 때문에 나는 어떠한 갈등을 겪고 있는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새로운 목표는 무엇이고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그래서 기본적인 희곡을 읽고 분석하는 방법이 멀거나 어려운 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대상으로 해보면 이러한 개념들이 조금은 쉽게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개념입니다. 추진력이라고 해서 지루함은 죄악이다 라고 <laughs> 네, 아주 심하게 썼는데요. 네, 여러 가지 갈등의 요소를 복잡하고 다양하게 넣었다고 치더라도 사실은 관객이 모두 예상했거나 어떤 뻔한 상태로 가, 가기보다는 조금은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하고 이제 좀 궁금증을 자아내도록 만드는 것을 이제 추진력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관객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도록 만드는 다음에 대한 어떤 갈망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뭐 여기 있는 몰두 시간이라던가 관심이나 취향, 이해도, 그쵸? 어떤 참여도, 태도, 분위기, 뭐 아주 다양한 편차를 가지고 있는 엄청 다양한 종류의 관객들이다 하더라도, 그쵸? 어떤 순간에는 모두 무대에 집중하도록 만드는 어떤 리듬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러한 것들이 추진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순간만큼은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이제 기대하도록 만드는 것이 추진력이다.
그래서 예를 들면 사실 뭐 한 시간짜리, 두 시간짜리 공연을 내내 집중하면서 본다는 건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쫙 끌어올려가지고, 그죠? 막 긴장하게 만들다 하더라도 또 어느 순간에는 쫙 좀 내려놓고 편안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만드는 어떤 그런 리듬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극문학에서는 이제 필수 요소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햄릿 같은 경우에 연극 장면에서는 사실 우리는 모두 어, 햄릿의 내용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요. 그쵸? 하지만 어, 이 연극 장면에서 우리를 집중하도록 만들고 아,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에 대한 궁금증이 사실은 저는 이제 왕을 연기하는 그 배우의 어, 반응을 너무 궁금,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쵸? 아, 연극 장면이 있는데 저 장면을 보고 왕이 도대체 어떠한 표정을 지었을 때, 아, 햄릿이나 우리 입장에서 아, 정말로 왕이 죽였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지, 이제 이러한 것들이 어떤 거에 대한 그 또 어떤 장면이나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무언가의 기대를 만들어준다. 그래서 어, 갈등도 좋고, 그쵸? 여러 가지 행동, 사건, 이제 이런 것들 좀 배웠는데요. 이것에서 이제 포인트는, 어, 무언가 추진력을, 그쵸? 어, 끌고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을 넣어줘야 된다라는 거죠.